네, 유월 이십이일 북한 뉴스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녹음 상태가 고르지 못해서 다시 업로드합니다. 이미 방송을 보신 분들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북한 사회주의 여성동맹이 제칠 차 대회를 열었습니다. 이십일일 한미일 북핵 수석대표회담이 서울에서 열렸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인데요. 북한 노동당의 외곽단체죠. 사회주의 여성동맹이 제칠 차 대회를 열었습니다. 노동신문에 따르면 지난 이십일, 이십일일 이틀간 평양에서 대회를 열고 여맹사업을 전면적으로 분석 총화하고 당의 결정과 요구에 따른 투쟁 과업과 실천 방도를 토의했다고 하네요.
예, 줄여서 보통 저희가 여맹이라고 하고요. 북한 분들이 여맹이라고 부르시죠. 이번엔 칠 차 대회를 열은 겁니다.
네. 음.
보통 당대회를 하고 나면 당 외곽단체들, 밑에 단체들 이제 따라서 순차적으로 대회를 열게 되는데요.
네네. 네네.
어, 사회주의 애국 청년동맹이죠. 청년조직, 청년동맹은 지난 오월에 이미 대회를 마쳤고요.
음.
여맹이 이번에 이제 칠 차 대회를 열었네요. 어, 당대회가 팔 차인데 차수가 딱 맞아떨어지는 건 아닙니다.
네.
예를 들면 한국전쟁 전에 당대회는 이미 두 번을 했고, 어, 여맹은 천구백오십일 년에 통합 창립대회를 했기 때문에 차수가 하나 적죠.
음. 아. 음. 음.
어, 보통 만 삼십 세 이상 여성들이 가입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북한은 비혼 여성분들이 많지 않으시니까 마치 전업주부들의 조직처럼 그렇게 인식되는 것도 있습니다.
음, 음. 아, 네.
조직의 위상은 뭐 그렇게 높은 건 아니고요.
음.
마치 노동당의 허드렛일이라는 예, 그런 위치에 있다 보시면 되고요.
음, 음,
보통 북한 여성들이 집에서 이제 아이 키우고 청소하고 밥하고 남편 뒷바라지하고 뭐 그런 전형이 있는데 국가 차원에서 이 집단에 대한 전형도 비슷합니다.
음. 음. 네.
동네 지역 청소, 뭐 국가 동원 사업, 또 뭐 좀 아쉽다 하면은 뭐, 어, 아주머니들 돈 걷게 하고 이런 것들이 좀 여맹의 현 주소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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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김정은이 직접 참석하진 않았습니다.
네네.
그래서 리일환 노동당 근로단체부장을 보내서 뭐 이분이 당중앙위 정치국 위원이기도 하니까 리일환을 보내서 이제 편지를 뭐 낭독시켰네요.
음, 음.
내용을 보니까 노동 정년기 여맹원들을 사회에 적극 진출시켜라.
네. 음.
또 아이를 많이 낳아 키우는 여성들을 우대하는 국가대책도 강화해라, 이런 주문을 했네요.
음, 음. 네.
뭐 여맹 조직에게 여성들 일도 많이 하게 하고 아이도 많이 낳게 해라, 이런 메시지를 보냈다고 봅니다.
음, 음. 음, 음.
여맹 중앙위원장에는 김정순이 새롭게 이름을 올렸습니다.
음. 네, 이 김정은 편지만 보면 별 내용은 없는 것 같은데 이번 여맹대회 뭐 새롭게 눈에 띄는 이런 내용들이 있을까요?
예, 여맹이라는 조직이 노동당 기준으로는 뭐 서열 한 두 번째 정도 되는데요. 첫 번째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청년동맹, 예, 사회주의 애국 청년동맹입니다.
음. 네.
청년동맹은 젊은이들, 그러니까 만 삼십 세 이하의 이제 입당하지 않은 우수한 젊은이들을 뭐 조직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네. 음, 음.
근데 젊은이들이 뭐 요즘 시대에는 외화벌이도 많이 해오고 그러니까 당 차원에서도 아주 조-, 좋아하는데 여맹대회는 사실은 좀 뭐 요식행위 같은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죠.
그렇죠. 어. 음. 음. 네.
노동신문이 다양한 사진들을 공개했는데 저는 이 사진을 보면서 와, 요즘에 북한 여성분들 좀 이렇게 변하셨구나 몇 가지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네. 음, 네네.
아, 물론 여맹 대회로 이제 평양에 올 정도면 거의 대부분은 이제 남편들이나 또 뭐 아버지 가족들이 당, 군대, 인민위원회 이런 데서 다 한 자리씩 하는 높은 간부들이에요.
네. 음, 음, 음. 아, 네네.
그래서 또 생활 수준으로 보면 북한의 뭐 상층부 혹은 최상층부 이런 분들, 그래서 보통 동네에 계시는 여맹원들, 평범한 여성들을 상상하시면 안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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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런 분들이 참여하는 건 아니고요. 어쨌든 여맹대회에 참석하는 사람들은 여맹 대의원 신분인데, 예, 그렇죠.
아, 데이원. 네.
어, 사진을 좀 보니까 뭐 헤어스타일이 많이 변했네요.
네.
사진에 뭐 수백 명 규모로 이렇게 예, 나오는데, 제가 보고 좀 재밌었던 건 생머리 하신 분들이 없어요.
음, 네네. 음, 아,
다 퍼머머리입니다. 그래서 뭐 고데기로 이렇게 마셨나 행사장 오니까 그런 것도 좀 생각을 해봤는데, 기본적으로 다 퍼머머리인데요.
음, 음,
기장이 좀 기신 분도 있고 짧은 분도 있고 또 머리핀 다양하게 예쁘게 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고, 어, 염색한 분은 좀 안 보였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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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마 염색을 해도 북한에서는 좀 검은색만 하시는 것 같아요.
어, 음,
이분들 참가 규모가 뭐 이천 명, 삼천 명 이런 규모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이분들이 그 사이호회관에서 삼 박 사 일 정도로 이제 머물렀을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 와, 그냥 이날 아침에 이제 수천 명이 이렇게 드라이 하신, 예, 그런 거 상상을 해보니까 좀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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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는 상상도 좀 됐습니다.
네. 음, 네. <laughs> 네네. 음. 네, 저도 이제 사진을 보니까 참가자들 대부분이 한복을 입고 계시더라고요.
예, 그렇죠. 군인 철도 분야 분들은 물론 제복을 입었습니다.
음, 네네.
여성분들이. 근데 다른 분야의 분들은 모두 이제 한복을 입고 있는데, 사실 이 한복이라는 것이 저는 개인적으로 북한 행사 사진을 볼 때마다 눈여겨보는 거거든요.
음,
이 한복이 북한 경제 한 단면을 보여주는 상징이 될 때가 있습니다.
음, 어, 그래요.
왜 그러냐면 한복은 수입품이 없죠.
어,
예, 북한에서는 모든 소비재 혹은 의류들이 중국에서 이제 수입되거나 중국의 것을 모방하는 제품들이 나오고 있는데, 한복은 그런 게 안 통합니다.
어, 네, 그러겠네요. 음, 음, 네.
왜냐하면 중국 사람들은 한복을 안 입기 때문에.
그렇죠. 안 입죠.
예, 뭐 조선족 분들은 안 입으시냐 이런 말씀 하실 수 있는데, 조선족 분들도 요즘에 연세 계신 분들만 뭐 한복 입지, 저희도 이제 가서 겪어보면 젊은이들은 한복이 없습니다.
어, 음, 그렇죠. 음, 음,
그래서 한복 시장은 사실상 북한 내수밖에 없는 거다. 외부 요인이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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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외부 영향을 안 받는다. 더군다나 북한에서는 남자분들은 한복을 입지도 않고 갖고 있지도 않아요. 다들 이제 결혼식 때도 양복 정장을 입거나, 보통 또 노동자분들은 인민복이라고 하죠.
그렇죠. 음, 맞아요. 네네.
이런 복을 좀 자기 유니폼처럼 입으시기 때문에 북한의 그 여성 한복을 좀 보면, 아, 이게 트렌드가 어떻게 변하느냐 이런 것들을 좀 보면 북한 내부 경제의 흐름을 좀 잠깐 유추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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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일단 이제 북한에서 오신 분들의 말씀을 들어보면 한복이라는 것은 북한 여성에게 뭐 여러 용도가 있어요.
음,
첫 번째는 이제 행사복입니다.
음.
내 결혼식, 내 자식 결혼식 때도 입고, 또 지금처럼 여명 동원 사업, 국가 행사가 있으면 또 입고 나가야 되고요.
아, 네. 음. 음. 음, 네네.
예를 들면 평양에 문재인 대통령이 왔다. 그럼 평양 여성들 전부 한복 꺼내 입고 거리에 나가야 됩니다.
네.
이거 흔들어야 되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북한 여성들에게 이제 한복은 좀 필수품이고 자기 한 생에 이제 계속 가져가는 그런 소중한 용품이 되기도 해요.
음, 음, 음. 네.
천구백구십 년대 그 경제난이 아주 심했을 때, 예, 그럴 때 이제 북한 여성분들 중에 자기 한복을 내다 파는 이제 그런 아픈 경험이 있는데, 이게 무슨 의미냐면 내가 한복을 없앤다는 건 그 다음 과정은 이제 꽃제비밖에 없어요.
네. 음. 음, 음.
예, 한복을 버린다는 건 그만큼 내가 가난하다는 의미도 되지만 한복이 상징하는 사회 조직 연계망도 포기한다는 거기 때문에 뭐 그런 아픈 기억의 상징으로도 한복이 남아 있습니다.
아, 음, 음, 음. 아, 음.
제 개인적으로는 김일성이 죽었을 때 그 나왔던 사진 중에 그때가 한여름이었잖아요.
네네. 네네, 그렇죠.
천구백구십사 년 칠월 팔일인데 뭐 백 년 만에 무더위 이런 말도 있었는데, 그때 장례식 때 참석했던 그 할머니 분들이 그러니까 벨벳처럼 뭐 짙은 곤색이나 어두운, 근데 딱 보면 그게 여름 한복이 아닌 겨울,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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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꺼운, 음, 음.
그래서 되게, 예, 좀 가슴 아팠던 기억이 있고, 또 이천십일 년 김정일이 죽었을 때는 그때 이제 평양에서 이제 뭐 운구차 행렬을 이렇게 하는데 그날 눈이 왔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또 뭐 장군님 가시는 길에 미끄러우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누가 그걸 또 시켰는지 또 외투를 다 벗어서 아스팔트에 깔아놓고 또 안에는 이제 한복 같은 거 입고 또 오들오들 떨고 있는 그런 여성들의 모습도 기억이 납니다.
맞아요. 예, 예. 아이, 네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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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번 여맹 참가자들의 한복을 보니까 뭐 계절에 좀 잘 맞아 보였어요.
네.
이렇게 하늘하늘 가벼워 보이고, 또 한복이 좀 이, 이, 좀 펑퍼짐해야 모양새가 살지 않나요?
아, 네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그런 것도 이제 이렇게 갖춰서 펑퍼짐하게 예, 실루엣이 나오게 좀 다 맞춰 입으셨고, 아, 물론 이분들이 북한 상류층이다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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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아마도 이번에 평양 간다 하니까 좀 다들 새 한복을 좀 <laughs> 예, 맞추신 것 같아요.
음, 아,
한복 같은 경우는 중앙 공급은 없습니다. 예, 색깔들이 다 화려하고 원색이고, 또 어떤 조직에서는 아마 단체 맞춤을 하셨는지 뭐 한복, 한복의 모양과 색깔이 좀 똑같은 그런 것도 확인이 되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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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주석단 무대에 앉아 있었던 그 여맹 중앙의 간부들 보면 같은 한복이 없어요.
음, 네.
아, 이거 <laughs> 무슨 영화제 여배우들 드레스 뭐 패션 과시하는 건가?
아, 음,
아무튼 하나같이 다 달랐습니다.
네네.
근데 여맹 중앙원들 사진에서 또 재밌었던 건 이제 보통 이렇게 헤어스타일이 다들 이렇게 펑펑하게 크시더라고요.
아, 뭐, 패션쇼처럼?
예. 예, 예, 예.
네네.
그래서 한 가지 좀 눈에 거슬렸던 건 이 주석단 제일 가운데에 그 제가 말씀드렸죠.
음, 네.
리일환, 김정은 편지 들고 온 근로단체부장이 딱 앉아 있어요.
음,
그 옆에 또 아저씨 한 분이랑 그 뒤에 이제 김일성, 김정일 사진이 있고, 그건 좀 거슬리더라고요.
네. 음, 음, 아,
그래서 여맹이라는 게 북한에서는 김일성의 생모죠.
그쵸.
강반석이 조직했다, 뭐 한, 하, 뭐 반일부녀회?
음,
뭐 이제 이런 것들이 시초다, 이렇게 혁명 역사 우상화를 하고 있는데, 그러면 차라리 뭐 강반석 사진이나 예, 김일성 첫 번째 그 아내죠, 김정숙 사진, 뭐 여자들 사진을 좀 걸어놓고 행사를 하든가, 그 뒤에는 예, 여전히 이제 김일성, 김정일 사진 딱 있고, 또 바로 그 우리같이 요즘 유행하는 말로 센터 자리에 아저씨들 둘 딱 앉아 있고 수천 명은 다 여성이고 플로어에, 그런 거는 좀 보기 굉장히 거슬렸습니다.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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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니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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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아, 네네. 네, 다음 소식입니다. 성김 미국 대북특별대표가 북한이 언제 어디서건 조건 없이 만나자는 우리의 제안에 긍정적으로 반응하기를 희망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십일 일 열린 한미일 북핵 수석대표회담에 참가해 이런 뜻을 밝혔어요.
예, 어제 이십일 일입니다. 서울 롯데호텔에서 한미일 북핵 수석 대표 회담이 열렸죠.
네. 네.
우리는 노규덕 외교부의 한반도 평화교섭 본부장이 참석을 했고요.
음.
일본에서는 후나코시 다케히로, 일본 외무성에서 아시아 대항주를 담당하는 국장이 이제 참석을 했습니다.
네. 음.
뭐 외교부에서는 또 뭐가 걱정이 되는지 이번 모임을 회담이 아니다, 협의다, 예, 이런 식으로 좀 굳이 명칭을 해서 기자들에게 돌렸네요.
아, 협의. 음. 음.
어, 한미일이 회담을 하면 북한이 더 불쾌하고 <laughs> 협의를 하면 좀 덜 불쾌하는지 저는 좀 잘 이해가 안 되는데, 어쨌든 삼자가 모였어요.
음. 네.
그런데 뭐 특별한 내용 일할 것은 없었던 것 같고, 아무래도 이제 직업 외교관들, 전문 외교관들이 모인 자리니까 그 매끈매끈한 말만 남기고요.
음. 음. 네.
좀 이렇게 이슈가 될 만한 구설수에 오른 얘기는 없는 것이죠.
음. 음.
아, 우리는 대화할 준비가 되어 있다.
음. 음.
조건 없이 대화하자. 한미일이 공조하자. 뭐 이런 발언 정도를 외교관들이 남겼습니다.
네, 이 한미일 동정보다는 전 좀 더 재밌었던 건 중국과 북한의 움직임이 더 활발했던 것 같아요.
예, 예. 그 리용남 주중 북한 대사죠.
음,
이십일 일 중국 공산당 기관지 인민일보에 기고문을 냈어요.
음,
또 그 리진쥔 북한에 있는 북한 주재 중국 대사도 같은 날 노동당 기관지 노동신문에 기고문을 냈습니다.
음.
그러니까 양자가 대사들끼리 서로 각 기관지에 기고문을 낸 거죠.
아, 서로? 음, 네.
뭐 명분은 시진핑의 평양 방문 이 주년 기념이다 뭐 이렇게 내세웠는데, 보통 우리가 주년 할 때 뭐 일 주년, 뭐 십 주년 이렇지 이 주년은 좀, 좀 이상하잖아요.
이 주년이요. 그렇죠.
예.
옹색하네요.
결국은 뭐 한미일 북핵 회담에 대한 외교적 대응이다, 퍼포먼스다 뭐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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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기고문의 내용 소개된 걸 보니까 리용남이 이제 인민일보에 쓴 글에서는 이렇게 썼습니다.
음,
우리는 중국이 대만, 홍콩, 신장, 티베트 문제 등에서 실행하는 조치를 전적으로 지지한다.
음, 음, 음,
앞으로 언제나 중국 동지들과 우리는 함께 설 것이다.
음,
예, 한마디로 얘기하면 미국이나 국제사회가 제기하는 중국 인권 문제에 대해서 확실히 예, 중국 편을 들어서고 중국 줄에 서겠다, 이런 것들을 뭐 대놓고 얘기한 편이고요.
음, 네네.
어, 중국의 리진쥔 어, 평양에 주재하는 대사는 노동신문에 이렇게 썼네요.
음,
전통적인 중조 친선을 계속 발전시켜 나가겠다.
음, 네.
이게 중요합니다. 두 당, 두 나라 최고 영도자들이 이룩한 공동인식을 구현해 나갈 것이다.
음,
굳이 두 당, 두 국가라고 말을 했어요. 그래서 항상 중국 공산당의 대북 정책이라는 것이 저희가 여러 번 설명을 드렸지만 우리는 북한이라는 국가가 한반도에 존재하는 걸 지지한다.
네네. 음, 음, 국가를 지지하고.
예, 그 북한을 김정은과 노동당이 지도하는 걸 지지한다. 항상 이렇게 구별해서 확실하게 강조를 해주는 거거든요.
음, 네네네. 음,
그런 의지가 이번 기고문에서도 보였고요. 또 평양에 있는 중국 대사관에서 뭐 작은 행사도 있었네요.
음,
시진핑 평양 방문 이 주년 기념 사진 전시회가 <laughs> 열렸다고 해요.
네,
이 자리에 뭐 김성남 당 국제부장, 또 박명호 외무성 부상, 류은혜 대외경제성 부상, 대외경제성 부상도 갔어요.
네. 음,
예, 이런 인사들이 이제 중국 대사관을 찾아가서 행사장을 빛냈습니다.
음,
그래서 자기들끼리도 아, 우리도 이렇게 잘하고 있어라고 하는 외교적 퍼포먼스를 보였습니다.
음, 음. 네, 오늘 북한뉴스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